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누카나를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누카나의 가치와 투자 분석에 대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란이 휴전에 이어 종전까지 언급되며 중동 긴장이 해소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로 인해 미 증시는 상승 마감했고 가상자산 역시 반등에 성공했는데요. 한편 누카나는 급등 이후 차익 실현하며 여전히 강한 하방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추가 하락세로 이어지게 될지 아니면 상승 반전하게 될지는 반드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투자 해설에 앞서 우선 글로벌 경기의 주요 흐름부터 좀 봐야겠는데요. 첫째, 중동 갈등의 극적인 완화입니다. 이란의 공격을 미국에 미리 알려주는 약속 대련이었음이 알려지며 확전에 대한 우려가 줄어든 건데요. 이로 인해 국제 유가는 낮아지고 미국의 증시는 날아올랐습니다. 하지만 완전한 휴전이라고 여전히 장담할 수 없는 만큼 투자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M7의 반등입니다. 이란의 보복이 우려했던 수준에 못 미치며 안전자산에 대한 심리가 낮아져 기술주 중심으로 강한 반등이 나온 건데요. 테슬라가 9% 가까이 상승하며 주도했고 마이크로소프트도 강세를 보이며 모처럼 전반적인 증시의 상승세를 주도했습니다. 이와 함께 비트코인도 전일 하락세를 모두 회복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7월 금리 인하 가능성입니다. 지난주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에 이어 매파로 뽑히는 미셸 보우먼 연준 부의장까지 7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증시에 훈풍을 불어넣었습니다. 하지만 단지 가능성일 뿐 실현 가능성에 대해서는 여전히 의문점이 남아있기 때문에 투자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는데요. 이 밖에도 여전히 산적한 관세 이슈도 반드시 꼼꼼하게 체크하며 향후 추세에 대응해야만 하겠습니다. 이러한 무역전쟁의 확산은 세계 경제의 성장률 하향으로 이어지고 시장은 공포감에 휩싸이며 생산과 소비에 위축을 낳는데요. 이로 인해 결국은 고물가 저성장이라는 극심한 피해로 이어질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을 비롯한 이스라엘과 이란의 무역 충돌, 그리고 이번 관세 정책으로 인한 수혜주와 그렇지 않은 종목을 발빠르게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최근 급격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통한 투자금 해칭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한편 제약 헬스케어 관련 주들과 상장 폐지를 앞두고 있는 종목들은 연일 강한 변동성을 보이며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일확천금을 노리며 진입하기보다는 확실한 투자 정보와 투자 전략을 세워 손실 없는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394-0906번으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누카나 ADR은 영국 기반의 임상 단계의 바이오 제약 회사인데요. 프로타이드 기술을 적용하여 암 환자를 위한 치료 성과를 개발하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트 분석과 그 밖의 다양한 분석 방식을 통해 향후 대응 방법과 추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누카나는 특별한 이슈 없이 급등과 급락이 반복되고 있는 종목인데요. 현재는 이 라인을 이탈하면서 추세 이탈한 상황이고, 현재 라인을 버티지 못하게 될 경우에는 결국은 이 라인까지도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 이런 고점 라인에서 물려있는 분들이라면 손실폭을 줄이기 위해서는 일단 정리를 했다가 다시 한번 지지받는 라인에서 재진입 타점 잡고 강한 반등, 반발 매수세가 들어올 때 이 라인 하단에서 전량 매도하는 전략을 세워야만 탈출이 가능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다만 금일 같은 경우에는 중동 갈등이 완화되는 그런 분위기에서 단기적인 호재로 작용하며 투자 심리 개선과 함께 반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올 가능성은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이 라인입니다. 0.1달러 라인 정도까지는 한 번 정도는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는 있는데 좀 희박하다고 보면 되겠고, 조금 더 밀렸다가 횡보를 오랫동안 하면서 이 라인을 버텨줄 경우에 다시 한번 뜬금없이 치고 올라가는 그런 흐름, 이런 흐름들을 기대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이 라인을 돌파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오게 될 경우에는 0.3달러 정도까지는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으나 쉽지 않은 시나리오로 판단이 되고, 반대로 이 라인을 버티지 못하게 될 경우에는 오히려 0달러에 수렴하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한 그런 타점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작년에 이미 역분할을 한번 했었고 나스닥의 상장 폐지가 되지 않기 위한 노력을 부단히 하고는 있으나 조건에 맞지 않을 경우에는 상장 폐지까지도 염두에 두고 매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상태이고, 투자금이 이런 고점 라인에서 물려 있다라고 한다면 일단은 손실을 보더라도 정리를 했다가 다시 한번 지지받는 라인에서 재진입 타점을 잡거나 보다 견조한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재구성하는 전략을 세우시는 게 안정적인 투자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 밖에도 중동 갈등이 급속하게 완화되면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종목들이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종목들처럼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나 추가 상승을 노리고 있는 종목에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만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종목 추천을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종목 추천을 통해서 좋은 수익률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고요. 국장도 3000 포인트가 넘어가면서 매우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만큼 국장 추천도 안정적으로 드리면서 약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부담 없이 숫자 2번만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이런 종목들을 추천 도와드릴 수 있는 정보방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 마치기 앞서서 간단하게 다시 한 번만 정리를 해보겠는데요. 현재 이 라인에서 버티지 못할 경우에는 이 라인까지 밀릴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다만 단기적인 호재다. 지금 투자 심리가 단기적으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란과 미국이 화해를 했기 때문에 투자 심리가 좋아질 가능성이 있죠. 그럴 경우에는 반발 매수세가 현 라인에서 장시작과 함께 급격하게 나왔다가 이 라인을 맞고 다시 한번 밀리면서 이 라인까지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단기 반등 나왔을 때 욕심 없이 털고 나오는 투자 전략을 취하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전략이 되겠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장 폐지의 가능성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서 종전에 나왔던 이런 뜬금없는 상승, 펌핑, 작전에 의한 흐름을 기대하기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인 그리고 견조한 흐름을 보일 수 있는 종목으로 갈아타시는 전략을 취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와 함께 돌발 상황에 따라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변동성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2번이나 누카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